최고가 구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을 찍고 오십오 퍼센트 하락해서 사억 사천오백구십만 원이 된 광명시 아파트는 어디일까요? 끝까지 영상을 보시고 하락한 실거래 가격보다 매물 가격을 더 싸게 내놓은 아파트 단지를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최신 광명시 아파트 가격 하락률 삼십 위부터 일 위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삼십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광명두산 이브트레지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칠 층의 아홉 개 동입니다. 오십칠 평 최고가 십오억 사천삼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삼억 칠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칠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이십구 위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신촌휴먼시아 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오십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삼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구억 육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팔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육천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이십팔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광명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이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오 평 최고가 팔억 삼천팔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칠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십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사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천만 원입니다. 이십칠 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신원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십칠 층의 한 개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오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구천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원에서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원입니다. 이십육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이편한 세상 센트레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팔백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삼 층에 스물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구천칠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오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입니다. 이십오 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영화 아이닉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칠억 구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삼천팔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십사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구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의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십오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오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입니다. 이십삼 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유플래닛 광명역 데시앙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구 층의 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십오억 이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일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이억 오천만 원에서 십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 래미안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칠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사 층에 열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십삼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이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오천만 원에서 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이십일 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의 모로 이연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육십칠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에 열여섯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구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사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팔천오백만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십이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아크포레자이위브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구 층에 열아홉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십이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구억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이천만 원에서 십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구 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 센트럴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육 평 최고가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구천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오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팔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우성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아홉 개 동입니다. 이십팔 평 최고가 칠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칠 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 푸르지오입니다. 총 세대수는 육백사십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이 층에 다섯 개 동입니다. 이십육 평 최고가 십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팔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구억 이천오백만 원에서 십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원입니다. 십육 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파크자이입니다. 총 세대수는 팔백칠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삼십칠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삼십오 평 최고가 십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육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삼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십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칠천만 원입니다. 십오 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한진타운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육백삼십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팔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팔천만 원에서 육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사 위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동양일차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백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사 층에 두 개 동입니다. 사십오 평 최고가 팔억 팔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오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원에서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육천만 원입니다. 십삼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광명 브라운스톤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사십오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육 층의 일곱 개 동입니다. 이십사 평 최고가 팔억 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칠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에서 육억 칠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십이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쌍마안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삼백팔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의 세 개 동입니다. 삼십 평 최고가 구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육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천만 원에서 칠억 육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오억 원입니다. 십일 위 경기도 광명시 일직동에 위치한 광명역 서밋플레이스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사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사십이 층의 열 개 동입니다. 삼십육 평 최고가 십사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십억 칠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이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이십팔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십일억 이천만 원에서 십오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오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백칠십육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여덟 개 동입니다. 십구 평 최고가 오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팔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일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오천이백오십만 원입니다. 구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리버빌입니다. 총 세대수는 사백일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삼 층에 네 개 동입니다. 이십삼 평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오억 사천만 원에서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오천만 원입니다. 팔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칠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삼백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한 개 동입니다. 삼십이 평 최고가 칠억 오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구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원에서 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팔천만 원입니다. 칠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도덕파크타운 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삼십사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여섯 개 동입니다. 이십이 평 최고가 칠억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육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입니다. 육 위 경기도 광명시 광명동에 위치한 광명중앙하이츠입니다. 총 세대수는 구백구 세대이고 최고층 십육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사십육 평 최고가 칠억 팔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칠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원에서 칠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 오 위 경기도 광명시 소하동에 위치한 광명역세권 휴먼시아 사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칠백삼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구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삼십사 평 최고가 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사억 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육천만 원입니다. 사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삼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이백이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열세 개 동입니다. 십칠 평 최고가 육억 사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오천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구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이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삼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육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이백육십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일곱 개 동입니다. 십육 평 최고가 오억 구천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삼억 삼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이억 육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사십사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에서 오억 천오백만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이 위 경기도 광명시 하안동에 위치한 주공 십이 단지입니다. 총 세대수는 이천삼백구십이 세대이고 최고층 십오 층에 스물네 개 동입니다. 삼십일 평 최고가 십억 오천오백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오억 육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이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팔억 이천만 원에서 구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입니다. 일 위 경기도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한 철산한신입니다. 총 세대수는 천오백육십팔 세대이고 최고층 이십오 층에 열두 개 동입니다. 삼십삼 평 최고가 구억 구천이백오십만 원이고 실거래 가격은 사억 사천오백구십만 원이 되었습니다. 하락한 금액은 오억 오천만 원이고 하락률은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현재 매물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에서 팔억 원입니다. 전세 가격은 삼억 구천오백만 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